안녕하세요. 오늘은 형아랑 함께 내가 해볼 건데요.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파란색이고 동민이는 빨간색이에요. 오케이. 2차! 이세모 네모!
야, 이거 알아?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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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
죽일 때마다 이렇게 파란색 빛이 나오는 건 릴레이 에너지라고 해요. 잠깐만.
Nothing but rocks as far as the eye can see.
폭탄 유인 폭탄. 폭탄. 폭탄.
아, 뭐야, 이씨.
폭탄 유인해. 야, 나 봐봐라.
제
Maybe it's just wishful thinking.
어린 노예면 제가 딱 켜줍니다. 멍. 여기 있다. 왜 부들 거 아빠? 여기다.
Did you see that?
Whoa! Invisible pillars.
때려줘, 이것 좀. 지금 저쪽 옆에도 하나 있으니까 저것 좀 그것도 때려줘.
쟤 너무 점프 많이 했다. 에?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였어.
내가 해볼게. 네가 떼어줘. 내가 해볼게. 나 어릴게.
아직도 못했어.
너 이거 잘 안 보여 이게. 어쩔 때 보여 어쩔 때는 안 보이고.
천천히 천천히.
그리고 옆에 좀 한번 눌러줘.
됐다. 뛰어.
아, 뭐 떨어졌다. 어려워. 얼마나 점프하는 거야 모르겠어. 어려워. 때려줘 누가 좀. 내가 데려갈 테니까 때려줘 좀. 때려줘 누가 좀.
X! 아, 그거 딱 깼는데.
지금까지 이 퍼즐 깨고 돌아올게요.